안녕하세요. 주식공부입니다. 오늘도 흥미진진한 부동산 카페에 들어왔습니다. 첫 번째 글을 보겠습니다. 서구청장 말대로라면 서구가 안을 여러 개 제시하고 김포가 생떼 부리고 있는 거네요. 이런 글입니다. 이분이 서구청장님입니다. 키도 크시고 굉장히 미남이십니다. 기호일보에 기사가 나왔는데요. 서구청장이 빈말을 하는 것 같진 않으니 김포가 아예 협의 자체를 안 하는 상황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반대로 궁금한 게 인천시는 여러 안을 제시하였다고 하는데 그 안이 어떻게 되는지 너무 궁금합니다. 이런 글인데요. 한번 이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기호일보입니다. 이웃도시 서구 김포 사통팔달 교통망 위에 손잡자. 강범석 인천 서구청장. 도시의 흥망성쇠는 인접 도시와 연결해 있다. 도시 간 작은 연결은 서로의 시너지를 발생시켜 큰 연결이 되고 도시들은 상생해 큰 도시로 발돋움하게 된다. 도시 안에서의 생활이 아무리 편리하고 여유롭다 한들 도시 간 연결이 매끄럽지 않아 이동이 불편하다면 그 도시는 쇠퇴한다. 안타깝게도 인천 서구와 김포가 그 대표 도시다. 이런 점에서 인천 서구와 경기도 김포는 서로 마주하는 도시로서 그 연결을 매끄럽게 할 필요가 있다. 우리 서구는 지난 4월 전국 자치구 기준 두 번째로 인구 60만 명을 달성하여 인천을 이끄는 도시로 자리매김했지만 광역교통망을 보면 가좌권과 성남권 같은 원도심엔 두 량짜리 지방철도 하나만 다닐 뿐이고 검암역을 지나는 공항철도는 출퇴근마다 늘 혼잡해 피로를 가중시킨다. 가장 허탈한 건 광역교통 분야만큼은 지방자치단체의 역할이 미미하다는 점이다. 국가 권한이 절대적이기에 이 지역은 열악한 교통여건과 이에 따른 주민 불편을 최대한 어필하는 게 최선책이다. 그래도 최근 들려오는 소식이 희망적이다. 인천 시민과 경기도민이 오래 기다려온 인천 2호선 고양 연장이 기획재정부 예비타당성 조사 대상 사업에 선정됐다. 이 사업은 인천 서구와 경기도 김포, 고양 총 19.63km 구간을 인천 도시철도 2호선으로 연결하는 내용으로 2조 830억 원의 사업비가 투입된다.
예타 대상 사업 선정으로 행정구역을 마주하는 서구와 김포시가 철도로 하나 되는 역사적인 순간을 열게 됐다. 이를 마중물 삼아 수도권 서북부 지역 교통난 해소에 한 발짝 다가서게 된 점 또한 환영할 일이다. 이 노선이 완성되면 검단과 김포 주민들은 인천 2호선을 타고 일산 킨텍스역까지 이동, GTX A노선 환승 후 40분 이내로 강남에 도착하는 획기적인 접근성을 경험하게 된다. 18만 명이 둥지를 트는 대규모 신도시임에도 철도망에서 소외된 검단 북부 주민들 지옥철로 불리는 김포 골드라인으로 고통받는 김포 시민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는 희소식이다. 이는 시작에 불과하다. 지난해 11월 유정복 인천시장이 발표한 인천 북부 종합발전계획에 따르면 서울 도시철도 7호선은 청라에서 김포 서북부를 거쳐 강화까지, 인천 도시철도 1호선은 검단 신도시에서 김포 양천을 지나 한강신도시로 연결되는 밑그림이 그려진다. 광역교통이 취약한 김포 서부권에 새로운 연결이 시작되는 점이다. 이 내용을 보면요, 일반인이 쓴 글이 아니라 인천 서구청장님이 쓴 글입니다. 그래서 그냥 허투루 들을 내용이 별로 없습니다. 이거는 중요한 정보입니다. 그래서 저같이 부동산 초보 불인이들은 이 검단 신도시가 있으면 인천 1호선이 이렇게 지나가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기 내 집 앞에 막 지나간다고 저 검단 신도시 안에서도 싸우고, 이 김포 한강 신도시 여기 분들하고도 막 싸웁니다. 컴팩트 시티가 있는데요. 이게 나라에서 이게 저 지방 이 시민들 얘기를 물론 참고도 하겠지만은 이게 국가 철도망 구축 사업은 국가 사업이기 때문에 국가에서 70% 지원해 주지 않습니까? 공사비를. 그래서 이게 저 의견 수렴을 하겠지만은 국가에서 이거 추진하는 사업입니다. 그래서 이 서울 5호선은 김포 한강 신도시 제2 콤팩트시티 이거를 만들면서 여기 만드는데 전철이 골드라인 하나밖에 없으면 이게 누가 들어옵니까 여기? 그래서 여기까지 저 서울 5호선을 연결하는데 콤팩트시티를 만들면서 연결해야 되는데 이게 잘 안 되니까 차량기지 이전을 하고요. 저 건설 폐기물장도 이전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방화역에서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그래서 저같이 불인이 초보자들은 내 집 앞에 지나가야 된다 막 난리치고 막 그냥 부동산 카페에 5호선 얘기 하면은 서로 막 쌈박질 해놓고 난립니다. 그냥 댓글에서. 근데 부동산 고수님들은 이거 서로 싸우는 거 이런 거 관심 없습니다. 그럼 뭐가 관심 있냐? 이 서구청장님이 얘기하는 게 있지 않습니까? 사통팔달로 검단 신도시가 이렇게 사통팔달이 된다 이겁니다. 전철 한 개도 없던 그 지역에 새로운 전철이 깔립니다. 그러면 여기 지가 상승이 엄청나게 일어나겠죠. 검단 신도시만 일어나는 게 아니라 주변에도 개발이 이제 됩니다. 여기 김포 한강 신도시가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군사지역으로 묶였던 지역이 또 해제되면서 컴팩트 시티가 생기죠. 그러면 벌써 부동산 고수님들은 김포 한강 신도시가 생겼을 때 생기기 전부터 여기에 투자했겠죠. 그리고 이제 컴팩트 시티가 생길 거라는 걸 이제 여러 자료를 통해서 알았겠죠. 그래서 여기 미리 땅을 선점해 놨으면 돈 버는 거죠. 그럼 또 여기만 이걸로 끝나냐? 이게 10만 가구의 법칙이 돼버렸습니다. 이제 그럼 주변의 땅이 또 개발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올라가기 전에 이제 막 하겠죠. 그리고 여기가 컴팩트 시티가 되네? 그럼 검단 신도시 2단계가 여기 있지 않습니까? 취소된. 여기도 되겠네. 인천 1호선이 김포로 또 연결된다 그러네요. 그러면 옛날에 취소됐던 104역, 105역이 생기겠네. 그 다음에 인천 2호선이 또 이렇게 연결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기 완정역에서 103역까지 연결되는데 여기 또 여기 하나 생깁니다. 여기가 아니라 여기입니다. 여기 검단 신도시 안에 여기 하나 또 생깁니다. 201역. 그러면 여기도 완성이 되겠네. 또 여기에서 불로역이 생깁니다. 여기. 그래서 고양으로 또 연결이 됩니다. 이런 거를 보고 그러면 불로역에 요 주변에 땅값도 싸고 그런데 여기를 사놓으면은 투자 가치가 있겠네. 이런 거를 보는 거지. 이 불인이들 이 게시판에서 뭐 내 집 앞이 좋냐 이거 싸우는 거는 1년 내내 읽어봐야 아무 도움이 안 됩니다. 그래서 저도 회사 다니는데 올해 제가 연봉이 3천 정도 되는데요. 연봉 4천이고 퇴직 연령이 지금 우리 회사는 62세인데 만 65세까지 다닐 수 있고 촉탁직으로 또 70까지 또 연장해 준다고 그러고 연봉은 한 4천 되는 회사가 있는데요. 올해 지원을 했다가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또 지원을 했는데 서류 전형 합격되고 이제 필기 면접 준비하고 있는데요.
근데 회사 다니면서 <clears throat> 주식 얘기, 부동산 얘기 동료들하고 하지 않습니까? 1년이 아니라 10년 맨날 밤낮 얘기해봐야 아무 도움이 안 됩니다. 실력도 안 늡니다. 뭐 저 하수끼리 당구 저 30 치는 하수끼리 5명 모여서 몇 년 내내 쳐봐야 안 늡니다. 이게 중간에 150, 200, 300 담아가 같이 치면서 가르쳐줘야지 실력이 팍팍 늘죠. 30끼리 밤낮 쳐봐야 안 늡니다. 바둑도 마찬가지죠. 10급끼리 밤낮 둬봐야 실력이 안 늡니다. 거기서 거기지. 2급, 3급, 아마 1단 이런 분들하고 같이 깔고 두어야지 실력이 팍팍 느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제가 보기에는 제가 많이 읽어봤는데 부동산 카페에 내 집 앞이 먼저다 이거 밤낮 읽어봐야 아무 도움이 안 됩니다. 근데 이런 거는 도움이 되죠. 유정복 인천시장님이 얘기한 거, 그 다음에 서구청장님이 얘기한 거, 유정복 인천시장이 발표한 인천 북부 종합발전 계획에 따르면 서울 도시철도 7호선이 지금 청라에 건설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게 김포 서북부를 거쳐 강화까지 간답니다. 그러면은 김포 서북 청라에서 공항철도 있고 여기 검단 있고 김포 있습니다. 청라에서 7호선이 김포까지 간다면 어디 거치겠습니까? 검단 거쳐서 가는 거죠. 그 다음에 강화까지 가요. 그럼 강화는 철도 불모지인데, 내가 알기로는 인천 2호선이 강화로 들어간다는데 서울 7호선도 강화로 가? 이거는 엄청난 빅 이슈죠. 이런 거를 고수들은 안 놓치고 스크립 해놓습니다. 그리고 이제 노트에 적어놔요. 이거 새로운 빅뉴스인데? 인천 1호선이 검단 신도시를 거쳐 김포 양천을 지나 한강 신도시로 연결되는 밑그림이 그려진다. 일반인이 얘기한 게 아니라 서구청장님이 얘기한 겁니다. 그러면은 검단에서 저 김포로 인천 1호선이 또 연결되네. 그럼 여기 검단 2단계를 거쳐서 인천 1호선이 간다는 얘기인데, 그럼 백사역 105역, 검단 2단계가 완공이 안 되더라도 백사역 105역이 가면 그 역이 어디에 생기는 건지, 그 역이 생기면 그 주변 땅값은 어떻게 될 건지, 이 아파트값 오르는 거랑 땅값 오르는 거랑 천지차입니다. 아파트값은 뭐 많이 올라봐야 더블 올라오지만은 땅값은 막 10배, 막 100배, 1000배 막 이렇게 오릅니다.
무슨 1000배가 오르냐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50년 동안에 전국 토지 평균 그 상승률을 보면 3000배 올랐답니다. 서울 강남이 아니라 서울 수도권이 아니라 전국 땅값 평균 땅값이 우리나라 50년 동안 3000배가 올랐답니다. 그러니까 아파트값 뭐 10% 올랐다, 50% 올랐다, 이거랑 차원이 틀립니다. 이 땅은. 근데 나는 5천만 원밖에 없는데 땅 투자를 어떻게 하냐. 땅 투자, 이 역세권 좋은 자리는 만약에 1000평짜리가 있지 않습니까? 그럼 1000평을 한 사람이 사는 게 아니라 분할 등기를 해줍니다. 지금은 분할 등기를 해서 쪼개서 여기만 삽니다. 그러니까 5천만 원으로도 이거 한 토막을 살 수 있는 거죠. 근데 이런 땅값이 내가 몇 억 들어서 산 땅보다 더 잘 팔린답니다. 자리가 좋기 때문에. 그러면 개인 등기를 했기 때문에 안전하고요. 누구한테 사기당할 일 없고 빨리 팔린답니다. 그래서 5천만 원으로 샀는데 10배면 5억 아닙니까? 이렇게 재산 증식 기회가 있는 거죠. 이걸 제가 어떻게 하냐. 저도 이제 책을 보고 지금 이번 주에 본 게 아직도 땅이다 이런 책을 이거 두 번째 빌려본 건데요. 이런 책을 보다 보면 이 투자로 성공한 고수님들이 쓴 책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정보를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지역 주민들 간 또 김포 간 이렇게 서로 싸우는 거는 그거는 이 초보자들끼리 하는 얘기고 고수들은 그런 거 안 봅니다. 어떻게 하면은 투자 가치를 높일 수 있는 정보가 있나 이런 걸 보는 거죠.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이제 서구와 김포는 행정구역상 경계만 있을 뿐 철도와 도로가 촘촘히 연결돼 사실상 하나의 생활권을 공유하는 이웃도시로 봐야 한다. 지금 난항을 겪는 서울 5호선 검단 김포 연장사업도 이에 기반해 박차를 가해야 한다. 더 이상 내가 옳고 너는 그르다는 서로 다투고 있을 때가 아니다. 힘을 합쳐 한 목소리를 내야 할 때다. 서울 더 이상 5호선 노선 협상이 검단과 김포 간 정치적 분쟁이나 이권 다툼으로 변질돼서는 안 된다. 짧은 안목으로 당장의 작은 이익을 쫓을 게 아니라 먼 미래를 내다보고 서로에게 이익이 되는 방향을 모색해야 한다. 눈앞의 이익만을 계산해 지역주의를 선동하는 세력에 대해서는 우리 주민들이 냉정하고 이성적으로 판단해야 한다. 그간 교통과 환경을 철저히 소외된 60만 서구민과 50만 김포시민, 도합 110만 명에 달하는 서북부 지역민들을 위한 진정한 광역교통대책이 돼야 한다.
인천시는 서울 5호선 연장만을 기다리는 주민들을 위해 다양한 협상 방안을 제안한다. 하지만 김포시의 원안 고수로 협상이 답보 상태에 머물러 답답할 따름이다. 그간 미온적으로 대처해온 정부 역시 노선 협상에 적극 나서야 할 때다. 검단 신도시는 광역철도가 없는 유일한 2기 신도시로 해당 지역 주민들은 이미 심각한 교통난을 겪고 그 불편은 앞으로도 예상되는 바다. 더구나 지난 30년간 수도권 매립지로 인한 환경적 불평등을 묵묵히 감내해온 주민들을 위한 정부의 이동권 보장은 너무나 당연하고도 시급하다. 이제 검단과 김포는 경쟁 상대가 아닌 협력하고 상생하는 이웃으로 관계를 재정립, 하루빨리 대승적이고도 원만한 합의를 이끌어내야만 한다. 지금은 5호선 노선 협상뿐 아니라 인천 2호선 고양 연장 등 도시의 미래를 바꿀 굵직굵직한 사업이 기다리고 있는 만큼 이웃 도시로서의 장점을 최대한 발휘할 절호의 타이밍이다. 편협한 시선으로만 볼 게 아니라 도시의 청사진을 그리며 장기적으로도 객관적인 관점에서 바라볼 필요가 있다. 특히 대규모 예산이 투입되는 철도 계획은 신중하고도 합리적인 접근, 최대한 다수 의견을 수렴해 모두가 윈윈해야 한다. 한 번의 철도망 구축으로 최소 100년 이상의 혜택을 누리기 때문이다. 그렇기에 이 노선 계획은 검단과 김포 두 도시가 혜택을 가져가도록 하는 인천시 안으로 반드시 결정돼야 한다. 약간의 이동시간이 늘어나더라도 검단과 김포가 상생할 가장 합리적인 방안이어서다. 그동안 인천시가 다양한 협상 방안을 제시한 만큼 이제는 경기도와 김포가 이에 응답할 차례다. 그간 고통받았던 지역 주민 모두에게 최소한의 이동권을 보장하는 공정과 상식에 입각한 가장 합리적인 노선인 인천시 노선 계획이 반영되길 간절히 바란다. 오늘 소개할 글이 3개로 정해고 이제 하려고 그랬는데요. 하나 하고 제 의견을 얘기하다 보니까 시간이 다 가버렸네요. 그래서 오늘은 하나로 끝나야겠습니다. 댓글을 보겠습니다. 이건 신문에 나온 댓글이에요. 5호선은 현재 포화 상태인 골드라인과 공항철도 분산을 위한 노선이어야 한다. 시네폴리스에 노선이 들어온다고 골드라인 분산 안된다. 현실적인 방안으로 시네폴리스는 빼고 현 교통약자 거주자 우선으로 노선이 결정되어야 한다. 아직 입주민도 적은 시네폴리스는 추후 인천 2호선 등 연계로 얼마든지 커버 가능하다.
검폐장 갖고 가는 지자체안을 우선하자. 인천시가 갖고 가면 인천시안을, 김포시가 갖고 가면 김포시안을 우선해서 안을 세우면 합리적이다. 김포는 김포 노선 주장하고 인천은 인천 노선 하면 된다는 분들, 그럼 이렇게 합시다. 고촌 시네폴리스 한강신도시 갔다가 마지막에 검단 가면 되겠네요. 김포에서 알아서 하고 인천도 알아서 하는 좋은 방안입니다. 이 신문에 이렇게 댓글이 많이 달리는 거는 전 처음 봤습니다. 이거 조금인 줄 알았더니 1, 2, 3, 4, 5, 6, 7, 8, 9, 10 쭉 있습니다. 검단 한 바퀴 돌고 김포의 기지만 처박는 건 상생이 아니라 갈치라 합니다. 검단만 이기는 방안이고 인천의 지역 이기주의입니다.